大家好. 자, 그러면 지금부터는 음식을 정말 본격적으로 한번 시켜볼게요. 지금 이 표현은 손을 이렇게 만든 다음에 따라해 볼게요. 자, 이 상태로 请给我这个，请给我这个，请给我这个. 자, 요거를 현지인 발음으로 한다면 请给我这个，请给我这个 라고 발음 많이 할 거예요. 근데 요거를 우리 초급 과정에 mp3로 듣는다면 请给我这个 이렇게 들리실 거예요. 근데 끝에 있는 这个 현지인들은 这个라고 더 많이 발음합니다. 그리고 맨 앞에 있는 请자는요. 실제 중국인들이 쓰는 거 많이 못 들어본 것 같아요. <laughs> 请자는 please라는 건데요. 약간 지나치게 좀 공손한 느낌이 있어서 비즈니스 상황에서는 굉장히 많이 쓸 수 있겠지만 일반적으로 뭐 옷을 사고 마트에서 물건을 사고 아니면 식당에서 음식을 시킬 때 请자를 붙이는 케이스는 중국에서는 많이 보기 힘들고요. 그 뒤에 거부터 할게요. 给我这个,给我这个 혹은 给我这个,给我这个 이렇게 말씀하시면 됩니다. 아, 우리 대륙님님이 정말 잘하시네요. 뒤에 나올 텐데요. 같이 한번 볼게요. 给我这个,给我这个 이렇게 가르치기만 하면서 쓰셔도 돼요. 给我这个一下, 给我这个一下,给我这个一下.一下는 동사 뒤에 붙이거든요. 근데 일반적으로는 给我这个一下는 这个는 동사가 아니잖아요. 그래서 一下를 붙이니까 되게 어색해졌어요. 请给我这个,给我这个 아니면 给我这个吧 정도로 쓰시면 조금 더 뭔가 친근한 느낌을 주려면 给我这个吧 라고 하시면 더 좋을 것 같아요. 给我这个一下 좀 이상해요. 자, 그러면 给我 뭐뭐 뭘 달라고 하는지 한번 얘기해 볼게요. 일단은 여기가 식당이라고 치고 식당에서 필요한 것들 몇 개 좀 준비해봤어요. 중국 가면 꼭 달라 하고 싶은데 말 못하는 것들. 예를 들면 给我 저 주세요. 碟子 碟子가 이렇게 우리가 얘기하는 접시예요. 근데 중국 가면 음식을 좀 덜어 먹어야 되는데 그게 꼭 필요하잖아요. 그래서 给我碟子,给我碟子,给我碟子 혹은 请자를 붙이면 더 공손한데 그냥 조금 편하게 말씀하실 때는 给我碟子,给我碟子라고 쓰시면 되고요. 다음 것도 중요해요. 餐巾纸,餐巾纸 요게 우리가 쓰는 티슈예요. 그래서 餐巾纸 달라 하면 냅킨 달라는 거라서 문장으로 해볼게요. 给我餐巾纸 시작. 给我餐巾纸 한 번 더. 给我餐巾纸,给我餐巾纸 라고 쓰면 되고요. 자, 마지막으로 물이 필요해요. 근데 물 한 컵만 달라고 할 때 给我一杯水,给我一杯水,给我一杯水 라고 쓰면 되고요. 많은 분들이 중국 갈 때 왜 중국은 물을 안 줘요 라고 하는데요. 중국은 일반적으로 차를 마시는 문화가 조금 더 보편화되어 있기 때문에 일반적으로는 가면 자스민 차는 주지만 우리가 별도로 달라 하지 않으면 이렇게 물을 주지는 않거든요. 대신에 중국은 장점은 음료를 가지고 들어가도 뭐라고 하는 사람이 별로 없어요. 그래서 이렇게 물이 꼭 필요하신 경우에는 그냥 마트에서 물을 한 통 사가지고 식당 갈 때 가지고 들어가시면 돼요. 그리고 그 현지에서 一杯水를 달라고 하면 갖다 주긴 하는데, 안 주는 데도 있지만 갖다 주긴 하는데 약간 우리가 먹었을 때는 조금 수돗물 같은 느낌이 나는 그런 물을 주기 때문에 여기서는 이제 여러분들에게 표현을 알려드리고자 给我一杯水라고 썼지만 더 좋은 거는 마트에서 하나 준비해 가시는 게 여러분 입맛에 더 맞으실 거예요. 믿을만한가는 식당마다 다르겠지만 제가 느끼기에는 약간 뭐라고 해야 되지? 물이 곱지 않아. <laughs> 뭔가 조금 그 물비린내 난다고 하잖아요. 그게 이제 물을 마시는 게 한국과 중국이 좀 다르니까 아무래도 깨끗하게 그냥 정제된 물을 먹고 싶으면 이게 더 좋을 것 같아요. 给我一杯水.不要说给我一杯水. 아니면 그냥 물 한 통을 사서 가시는 게 어떨까? 자, 그러면 일단 오늘 패턴만 기억해 볼게요. 저한테 뭘 주세요 할 때는 给我. 그리고 뭔지 모르면 다 가르쳐. 손으로. 给我这个,给我这个,给我这个,给我这个도 되고요.